산행 시 조심해야 되는 거, 요거는 생명하고 직결되는 거니까 꼭 보시기 바랍니다. 요거는 독사고요. 독니빨 보이시나요? 어이 깜짝이야. 순간적으로 물릴 뻔했네. 장갑을 이렇게 물었습니다. 장갑을 물어서 장갑에 독이 잔뜩 묻었죠. 보이시죠? 조심해야 됩니다. 이게 잘 안 찍히냐 왜?
No! No! No!
음, 독이. 지금 이거는 쇠살모사 같고요. 아, 이게 아마 어, 봄철에 독사 사고 많이 일으키는 것 중에 하나일 겁니다. 이거 산행하실 때는 요거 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저도 까딱 잘못하다가 지금 방심하다 물릴 뻔했는데 어, 조심하셔야 돼요. 장갑은 꼭 끼고 다니세요. 지금 장갑 아니었으면 물렸을 겁니다. 얘네들이 또 있어야 생태계도 돌아가니까 죽이지는 마시고 풀어주시기 바랍니다. 가라 이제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안 물렸는 줄 알았더니 살짝 스쳤네요. 조금 붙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. 살짝 스쳤습니다. 이빨이 살짝 꽂히다 말았나봐요. 에이, 만지지 말걸. 괜히 만져가지고.